주요 단신입니다. 명성교회 세습을 반대하는 신학생들이 명성교회 세습 철회를 촉구하며 한국교회의 공교회성을 회복하기 위한 운동을 전개합니다. 명성교회 세습 반대를 위한 신학생연대는 이십일일부터 내달 일일까지 장로회 신학대에서 피켓 시위, 미스바 기도회, 세습 반대 서명운동을 진행합니다. 또 성명서를 발표하고 예장통합총회에 제출할 예정입니다. 엔지오단체 글로벌비전이 탄광촌 저소득 가정을 위해 탄광촌 일도어 프로젝트를 진행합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한 가정이 겨울을 나기 위해 필요한 하루 여덟 장의 연탄 비용을 모금하면 자원봉사자들이 직접 연탄을 전달하는 프로젝트입니다. 한국 와이더블유씨에이가 창립 구십오 주년을 맞아 희망 나눔 콘서트를 엽니다. 오는 삼십 일 이화여고 유관순 기념관에서 열리는 이번 콘서트는 위로와 공감이 필요한 사회 공동체에 함께 행복한 세상을 만들어가잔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콘서트엔 가수 린, 잔나비, 카이 등이 참여합니다. 사단법인 나섬공동체가 이십오 일 제안 몽골학교에서 탈북 청소년들과 함께하는 사 차 산업혁명시대 창업전략 심포지엄을 개최합니다. 이번 심포지엄은 사 차 산업혁명으로 변화하고 있는 현대사회에 대응하기 위한 창업전략을 전문가와 함께 모색해보는 자리로 꾸며집니다.